재수 기숙학원이 답이다 문언성 소장입니다. 서울시대 재정반 기숙학원 강의 그리고 기숙학원 운영의 경험으로 재수생과 학부모님의 궁금증을 풀어주고 성공적인 재수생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재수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대부분 수험생들이 재수나 N수를 결정한 이유는 자존심의 문제가 큽니다. 상위권 대학을 나와야 취업이 잘 된다는 생각, 수능 성적이 평소 모의고사보다 잘못 나왔다는 생각, 실력이 아니라 실수 때문에 수능을 망쳤다는 생각, 목표 대학에 진학을 못하는 아쉬움 등도 그 이유로 꼽힙니다. 자기보다 성적이 낮은 수험생이 좋은 대학을 갔다나 뭐 그런 등이 재수, 재수를 결심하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때문에 재수를 결정할 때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분명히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일단 재수생들의 강점은 수능 범위에 대한 반복 학습이 가능하고 자습학습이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수능 외에만 전념할 수 있습니다. 또 입시 경험과 그 입시의 반복이 강점입니다. 하지만 약점도 존재합니다. 생활 규정이 매우 엄한 기숙학원에 입소하지 않는 한 주변의 유혹과 자유로운 행동, 이성 문제는 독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통제가 어려울수록 재수의 성공률은 떨어집니다. 재수를 결심했다면 무조건 생활관리, 학습관리라는 기숙학원에 입학해서 공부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고 수능시험을 가능한 많이 준비하는 것만이 성공적인 재수생활을 성공으로 이끕니다. 물론 전제사항은 영어 수학의 기초를 갖춰라입니다. 재수, 그 성공의 결론은 기숙학원입니다. 어떤 기숙학원에서 기초를 제대로 닦고 개념을 제대로 잡고 시작할 것인가 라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그러한 궁금사항이나 궁금한 점은 문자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